안녕하세요. 박철진입니다. 네, 저번 시간에 오리엔테이션으로 아주 짧게 한 칠 분 정도 해서 제 강의가 어떤 네, 내용을 담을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습니다. 네, 이번에는 이제 첫 번째 이제 일 주차입니다. 일 화 주제 설명드렸죠? 어떻게 하면 사진을 잘 찍을 수 있을까? 어려워요. 어려워. 저도 어려워요. 여러분도 어려우시죠? 저도 어려워요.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여러분도 한번 여쭤보고 싶어요. 반대로. 되게 웃기죠? 이거 배우러 이거 듣는데 도리어 제가 지금 여쭤보고 있어요. 한번 생각해보세요. 어떻게 하면 사진을 잘 찍을 수 있을까요? 주위에 사진 찍다 보면 되게 잘 찍는 분들 계시죠? 네. 그분들은 나와 어떻게 다를까요? 생각해보세요. 그분들은 나에 비해서 뭐가 낫다? 아니면 내가 생각할 때는 어느 어느 점이 더 어떻게 해야지 사진을, 좋은 사진을 찍을 수 있을 것 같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제가 음, 이 강의를 해봐, 해보다 보니까 어, 맨 처음에 물어보는 게 도리어 이겁니다. 어, 그럼 사람들이 대답을 합니다. 여러분들이. 네, 뭐 어떻게 어떻게 그거를 제가 한번 정리를 해봤어요. 음, 제일 많이 나오는 대답 이렇게 몇 가지 정리를 해봤는데, 선생님 사진을 한번 많이 찍어보면 되지 않을까요? 네. 사진을 많이 보면 되지 않을까요? 일단 장비가 좋아야 돼요. 장비가. 네. 뭐 렌즈, 카메라, 뭐 기타, 액세서리. 어, 사진은요, 뭐니 뭐니 해도 좋은 구도로 찍어야 돼요. 뭐 장소가 좋아야죠. 국내보다는 해외 한 번도 못 본 생소한 것들. 네. 그런 거 찍어줘야죠. 마지막, 뭐니 뭐니 해도요, 잘 태어나야 돼요 <laughs> 라는 그런 감. 네. 이렇게 많은 분들이 이렇게 맨 위부터 가장 많, 많다고 생각할 제가 좀 적어놨어요. 이 안에 답이 있을까요? 그렇죠. 제가 첫 시간에도 말씀드렸죠. 저희는 답이 없는 수업을 하고 있어요. 답이 없는 수업. 그래서 제가 감히 이렇다! 라고 할 수 있는 얘기는 단 하나도 없을 겁니다. 그렇지만 제가 여러분들보다 그래도 그쵸? 사진을 좀 더 많이 생각하고 많이 겪어온 바로 그걸로 이제 강의를 진행하게 될 텐데, 어, 사진을 많이 찍어본다. 저 제가 어, 예전에 그, 그쵸, 강의를 할 때 숭하신 분이 계신데 일주일에 천 컷씩 찍습니다. 천 컷. 오우, 되게 많이 찍죠. 일주일에 천 컷. 전문적인 사진이라는 포토그래퍼가 아니면 일반인들은 그렇게 찍을 수가 없는 상황이에요. 예. 이분 천 컷 찍는데 제 강의를 들어와요. 그래갖고 사장님 여기 왜 오셨어요? 그랬더니 아우, 저는 눈이 막눈이에요. 막눈. 눈이 막, 막 그냥 막 뭐 이렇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사진을 제가 한번 봤습니다. 그랬는데 그겁니다. 눈으로 보이는 그대로 사진을 모든 걸 처음부터 끝까지 다 기록을 하고 계시다는 거죠. 이건 뭐냐? 사진과 눈의 차이점을 모르세요. 이런 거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시죠? 딱 되게 멋있는 장면이 있어. 막 일몰이 막 지고 있어요. 그때 와, 저거 진짜 멋있다 해가지고 그림같이 사진을 사진기가 또 있어서 딱 찍었는데 전혀 그렇게 나오지 않는 상황. 아주 많으시죠? 네. 그건 뭐가 잘못됐기 때문이냐? 카메라와 내가 들고 있는 이 카메라와 우리 눈의 차이점을 몰라서 그럽니다. 몰라서. 그거 이제 뒤에 가서 집중적으로 난타할 텐데, 네. 그 차이점을 정확히 알아야지 내가 원하는 대로 사진을 찍을 수가 있거든요. 아무튼 그분, 네. 그분을 보면 이게 정답이 아니라는 걸 알 수 있어요. 두 번째, 사진을 많이 본다. 이것도 좋죠. 네. 사진 전시 혹시 가본 적, 가보신 적 있으신가요? 인사동이나 그런 데 가면 무료 전시도 굉장히 많습니다. 인사동 아니면 저기 그 청와대 뒤쪽에 그쪽에 또 요즘에 굉장히 그쵸, 삼청동 그쪽에도 무료 전시하는 공간이 굉장히 많아요. 한 바퀴 돌다 보면 너무나도 재밌는 전시가 많아요. 네. 네. 그거 다 이해하시나요? 그쵸? 세종문화회관이나 그렇게 굉장히 그 규모가 있는 그런 데 가다 보면 굉장히 역사적으로 유명한 앙리 까르띠에 브레송이나 아니면 뭐 랄프 깁슨 이런 굉장히 이름만 들어도 쩌릿쩌릿한 그런 작가들이 전시를 하는데 그런 데 한번 가보시면 이해가 잘 안 가는 사진들이 꽤 있을 거예요. 보면 아, 이게 왜 사람들이 막 좋다 그러지 나는 별론데, 그쵸? 회화도 아는 만큼 보이듯이 사진도 아는 만큼 보인다고 합니다. 역사 사진사라는 또 그런 파트가 있는데, 네, 역사적으로 그 뭐 랄프 깁슨 뭐 아무튼 그런 초현실주의적인 사진 작가가 어느 위치에서 이렇게 위치해 있느냐 그런 역사적인 관점을 가지고 그 사진을 보면 굉장히 재밌습니다. 네, 근데 그 기본적인 베이스 없이 그냥 보면 잘 모른다는 거죠. 이것도 네, 무조건 그냥 많이 본다고 느는 게 아니거든요. 세 번째, 장비가 좋아야 된다. 네, 저도 상업적인 사진을 찍고 있지만 딱 찍어서 딱 보여드려요. 자랑질 하려고 딱 보여드리면, 이야, 역시 작가님 장비가 좋아요. 하, 네. 사진 많이 찍어오신 분들은 알겠죠? 그런 얘기를 들었을 때 좀 약간 허탈하다는 거. 아니, 내가 잘 찍었는데 장비가 좋을까라는. <laughs> 그쵸? 음. 자, 무조건 장비가 좋다. 이것도 좀 아닌 것 같아요. 아이폰, 아이폰이나 뭐 갤럭시나 아무튼 핸드폰 카메라로도 충분히 좋은 사진을 찍을 수가 있죠. 물론 확률은 높습니다. 확률은 높지만. 사진 구도가 좋아야 된다. 제가 다녔던 학교에 그 석좌 교수로 계신, 네, 교수님이 계셨는데 그분이 이런 얘기합니다. 사진에 구도가 어디 있어? 구도가 어디 있어? 예. 제가 만약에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려요. 사진엔 구도가 없어요. 그냥 찍으면 돼요. 감히 제가 그 선생님은 어우, 석좌 교수님 사진을 반백 년 동안 하신 분이실 거예요. 감히 햇병아리인 제가 구도가 없으니 그냥 찍으세요. 어우, 감히 말씀드릴 수는 없어요. 네. 그렇지만 그분은 모든 걸 다 알고 한 바퀴 구른 다음에 사진엔 구도가 없어. 어우, 그럼 그쵸. 그 말은 이해가지만, 그쵸? 그분의 말씀을 정답인지 아닌지는 제가 또 반백 년 해봐야 되면 알겠지만, 예, 저보다 많이 해보셨기 때문에, 그쵸? 보면 구도가 좋아야 된다. 이 말도 어폐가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든다. 장소가 좋아야 된다. 요즘에 제가 블로그를 하다 보니까 아우, 그, 그 외국의 그 여행 사진가들, 아, 진짜 하고 싶어요. 저도 막 절경이 펼쳐져 있는 막 그런 거 탁 찍습니다. 장소가, 아, 우리나라에서 보지 못하는 그 잿빛의 그, 그쵸, 엠버톤의 그런, 우리나라에서, 그쵸? 그런 생소한 것들, 생소한 것들을 보면 우리 굉장히 호기심이, 그쵸? 호기심 발동하잖아요? 네. 그런, 무조건 그런 장소 가야 되나요? 아니죠. 음, 나중에 이런 강의, 요 대본 한번 넣어볼 텐데요. 우리가 매일 직장 다니시는 분들 보세요. 아침에 일어나서 밥을 먹고 회사에 출근했다가 일을 하고 똑같은, 똑같은 길로 다시 돌아오죠. 그 길을 유심히 한번 봐보세요. 유심히, 아주 유심히. 다른 것들이 나옵니다. 제가 지금 제 블로그에 올리는 사진들이 아주 가장 일상적인 사진의 상황에서 전혀 다른 컷들이 나오는 걸 지금 발견하려고 애를 쓰고 있고요. 어, 하다 보니까 너무나 재밌어요. 사진 찍는 일이 요즘에. <laughs> 네. 그래서 어. 장소 아닙니다. 제 생각엔 아니에요. 감이 좋아야 된다. 아유, 물론 감 좋은 사람 있어요. 그렇지만 요거는 요거 뒤에 가서 한번 이야기를 해보겠지만 <laughs> 감이 없으면 사진을 못 찍나요? 아니, 사진에는 그럼 천재가 있을까요? 이거 다음 강의 때 한번 이어집니다. 다음 강의나 아무튼 다음 강의 때 한번 이어보도록 하고요. 요거도 정답이 될 수는 없습니다. 그러면 뭐가 정답일까요? 뭐가? 뭐가 정답일까요? 제가 네 단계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 물론 제가 정답인가요? 아유, 감히 그런 말씀 못 드리겠지만 그래도 여태까지 열심히 해본, 예. 물론 앞으로 십 년 후에는 이 답이 또 저한테는 바뀔 거예요. 바뀌겠지만 지금 최대한 제가 아는 한도 내에서 정리를 한번 해봤습니다. 뭐냐? 짠짠. 원래 음악이 흘러야 되는데. <laughs> 많이 본다. 어? 너 임마 아까 임마 어? 까만해. 너 임마 여기 어? 사진 임마 많이 본다. 첫 번째 나왔잖아. 두 번째 나왔잖아. 네. 아니에요. 좋은 영상 매체를 많이 본다. 사진이 아니고 영상 매체입니다. 요거 굉장히 다릅니다. 영상 매체 뭐가 있다? 드라마, 씨에프, 영화, 회화, 사진, 신문, 잡지를 포함한 모든 우리가 보는 모든 시각 매체를 많이 본다.
근데 이거 좀 뭔가 이상하지 않나요? 뭐가 이상할까요? 여러분들 지금 이 강의 보기 전까지 태어나서부터 줄곧 줄기차게 본 게 바로 이거예요. 그쵸? 많이 보고 있었어요. 근데 많이 봤는데 난 왜 사진을 못 찍어? 말도 안 되는 거 아니냐? 맞아요. 근데 이거를 보는 방법이 달랐다는 겁니다. 방법이. 어떻게 보셔야 되느냐? 어떻게? 이미지로 생각하는 훈련을 가지면서 봐야 된다는 겁니다. 이미지로 생각하는 훈련. 어떻게 보느냐? 근데 여기서 우리 알 수 있는 거, 왜 사진이 아니라 좋은 영상 매체냐? 영상의 기초는요, 영상이 아니에요. 사진입니다. 사진. 네. 그래서 물론 영상하고 사진이 좀 다르죠? 영상은 이렇게 시작해서 엔드점까지 움직이게 됩니다. 그렇지만 첫 시작점과 엔드점은 사진으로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영상을 시작할 때 보통 사람들이 가장 많이 뭐 사진기를 메고 찍기 시작을 하죠. 그래서 좋은 영상 매체를 포함한 모든 것들을 봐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이미지로 훈련하는 방법을 가지느냐? 요 저 영상 매체를 온, 어, 보게 되면요, 굉장히 비슷한 것들이 발견되기 시작합니다. 오늘 이 강의를 이 강의를 듣고 집에 가서 혹은 집 옆에 티비가 있다면 티비 버튼을 켭니다. 그 다음에 다음에 뭘 해야 되냐? 볼륨을 끕니다. 그렇게 한번 봐보세요. 그러면 뭔가가 잡힙니다. 뭐가 잡힐까요? 뭐가 잡힐까요? 다음 주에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